오백이 장 빛의 사자들이여 찬양합니다.
아멘.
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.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. 죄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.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역사 위하여 힘을 내라. 주 함께 하시겠네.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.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. 죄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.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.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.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. 죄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. 빛의 사자들이여 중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물과 눈물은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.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. 죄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. 빛의 사자들이여. 아멘. 아멘.
어, 지난주와 말씀 제목이 같습니다. 어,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기 때문에 어, 그리스도를 정말 바르게 알아야지만 하나님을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고 하나님을 깨달을 수가 있고 그리스도 앞에 흑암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.